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지금 서울지방고용노동청이고요. 여기 장교빌딩이라고, 예, 장교빌딩이라고 하는 곳인데, 여기 보시면은 막 이런 이런저런 현수막이 있어요. 지금 뭐 아리셀 배터리 참사, 배터리 공장에서 불이 나서 사람들이 많이 죽었잖아요. 주위로 되게 이주노동자분들이 많이 죽어서 문화제를 계속 진행을 하는 것 같고, 저희는 지금 평일에 열한 시 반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일 인 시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외부 일정이 있을 경우에는 저희가 뭐 빠지곤 하는데 어쨌든 평일에 지금 계속 하고 있고요. 지금 일 인 시위 하는 내용은 예, 활동지원사 소정근로시간 표준화를 요구하는 일 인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소정근로시간 이야기하면은 소정근로시간이 뭐냐 이렇게 궁금하실 분들이 있는데, 소정근로시간이라는 건 말 그대로 한자, 한자 소정근로시간, 그러니까 한자어인데 어, 정해진 근로시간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좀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은, 일하기로 저희가 근로계약을 하잖아요. 근로계약을 하면 이제 사장님하고 너는 언제 일을 해라 이런 거를 약속을 합니다. 예, 저도 그러면 저도 언제 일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은 그거에서 수반되는 노동자들의 권리가 있습니다. 노동법상으로는 이제 소정근로시간, 사실 뭐 많은 분들은 이제 다, 다들 아실 텐데, 주휴수당 같은 경우에도 일주일간 소정근로시간을 만근했을 경우에 주휴수당이 발생을 하죠. 그러니까 연차수당도 일 년에 이제 소정근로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근무하였을 경우에 연차수당이 지급이 됩니다. 이처럼 이제 소정근로시간이라는 것 자체는 노동자의 권리를 발생 여부를 판단하는 기준들이 되는데, 활동지원사는 이제 그게 명확하지 않, 않습니다. 근로계약서에, 원래 근로기준법상으로는 근로계약서에 소정근로시간을 명시하도록 되어 있는데, 저희 근로계약서에는 그런 게 없죠. 예, 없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소정근로시간을 뭐 일주일에 몇 시간으로 한다, 아니면 뭐 장애인 이용자와 협의를 한다, 이런 식으로 돼 있어서 소정근로시간이 명확하게 안 돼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 이게 이제 관공서 공휴일 유급휴일 수당을 뭐 따져보면서 이제 드러난 건데, 사실 이게 좀 오래된 문제긴 하죠. 거의 뭐 한, 저도 개인적으로 노동청에 간 때가 이천, 이천십삼 년이었던 것 같은데, 이천십이 년, 이천십삼 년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도 이제 사용자가 주장했던 게 활동지원사는 소정근로시간이 없다, 소정근로시간이 없어서 주휴수당이 없다, 소정근로시간이 없어서 연차수당이 없다, 이런 주장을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관공서 공휴일을 유급휴일로 이제 정부가 법을 바꿨었죠. 이제 벌써 몇 년이 됐고 이제 하는데, 뭐 빨간 날에는 민간도 유급휴일로 쉴 수 있다 이런 식으로 홍보를 했었어요. 그런데 노동부에서 어떤 행정해석을 내리느냐, 그 관공서 공휴일 유급휴일 수당은 소정근로일이 아니면은 무급으로 해도 된다 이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활동지원 기관들이 어떻게 하느냐, 빨간 날에는 근무를 하지 마세요, 혹은 빨간 날에는 근무 계획을 잡지 마세요, 이런 꼼수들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 그래서 이거를, 이게 뭐냐, 왜 활동지원사는 관공서 공일 유급휴일을 누릴 수 없는가, 이걸 파고 파고 파다 보니까는 소정근로일에 아니면은 무급휴일로 하는 게 맞대요. 뭐 맞다. 그렇다 치면은 우리는 그럼 소정근로일이 뭐냐, 이렇게 따지고 들어가게 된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근원적으로는 사실 소정근로일이 확정되지 않은 문제가 거의 이천칠 년부터 이천이십사 년, 지금 거의 뭐 한 십칠 년인 건가요? 그렇게 이제 이 현장에 문제가 있는 상황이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노동부에 찾아가서도 이게 불법 아니냐, 소정근로시간이 명시되지 않은 근로계약서 불법 아니냐, 감독해라, 이렇게 지금 요구를 하고 있는 거고, 노동부에서 활동지원사 표준안, 소정근로시간 표준안을 마련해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또 조금 더 깊게 들어가면은 사실 선생님들이 일자리가 불안정한 것도 이 소정근로시간이 안 정해져서인 것이기도 합니다. 보통 이제 다른 기존의 다른 일자리들 같은 경우에는 카페 알바 뭐 이런 것들, 뭐 맥도날드 알바 이런 것들 예를 들자면은 휴업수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사용자가 근로계약에 일하기로 한 날에 근무를 안 시키면은 임금을 안 주잖아요. 그러면은 노동자 입장에서는 이게 생계가 불안하단 말이죠. 그걸 보호하기 위해서 근로기준법에서 휴업수당이라는 걸 지급할 의무를 사용자에게 부여하고 있는데, 이거는 소정근로시간에 사용자가 일거리를 줘야 할 의무를 부여하는 거죠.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 갑자기 뭐 하루 전에 장애인 이용자가 너 오지 마세요 이러면은 바로 무급으로 들어가죠. 무급 휴업인지 뭐 징계인지 모르는 사실, 이런 되게 굉장히 수입이 없는 상황에 처하게 되고, 결국에는 이제 불안정한 일자리가 계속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게 다 소정근로시간이 정해지지 않은 것에서 발생하는 문제다. 고용 안정성까지도, 예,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저희가 소정근로시간을 정해라 이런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런 주장하고 있으면은 보건복지부나 뭐 노동부에서도 이런 뭐 공무원분들이 실태, 현장 실태를 모르니까 이런 걸 막 질문하죠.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거 아니냐, 그런 특성들이 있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활동지원 제도는 애초부터 계획을 세워서 제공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만약에 이제 사용자들이 신경을 조금만 쓰면은 그건 소정 근로시간을 확정할 수 있고 계약상에서, 그리고 나서 그 확정된 소정 근로시간을 가지고 노동자 권리를 보장하면 되는데, 그 소정 근로시간을 안정하고 또 안정한 상황을 이제 자기네들이 임금을 깎는 방식으로 노동자 권리를 보장하지 않는 방식으로 이용하고 있다는 게 가장 문제인 것 같고요. 요거를 하여튼 이런 명백한 위법 상황이 예, 오래된, 사-, 오래된 것은 노동부가 지도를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노동조합에서는 이거 가지고 어, 국회의원실도 면담을 추-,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어제도 이제 그제도 이제 국회의원 환경노동위원회 국회의원실을 면담을 했습니다. 일 인 시위를 하고 있고, 아, 노동부에도 면담 요구를 한 상황이고, 면담 요구에 따른 회신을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오늘 뭐 일 인 시위 하면서 요런 거 저런 거 좀 선생님들한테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이게 뭐 예, 햇빛이 너무 세서 모자를 써서 <laughs> 얼굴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지만 저희 채널 보시는 분들은 제 얼굴 보고 <laughs> 보는 건 아니실 테니까, 그러면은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